예, 저 남수정 그 후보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 뭐 아사히 글라스 비정규직 노조들 오늘 발대식 가졌는데 오늘 여기 저 참가하시게 된 동기하고 오늘 소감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
우리 아사히 글라스 우리 조합원 동지들이 대량 해고되고 지금 수개월째 시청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미 지역 정치권 어느 하나 이 비정규직 문제와 관련해서 관심과 대책에 있어서 아무런 고민과 이런 것들이 없는 상황입니다. 저는 학교 비정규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비정규직 후보입니다. 구미 경제를 살리는 것은 우리 노동자들이 어깨 펴야 경제가 피고 우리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좋아져야 구미 경제가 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만큼 우리 노동자들의 기본적인 권리가 보장될 수 있는 처우나 근로조건, 그 다음에 노동 환경이 개선되는 것이 가장 첫 번째 경제를 살리는 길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예비후보 등록을 하고 어제부터 선거운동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아사히 글라스 우리 조합원들이 투쟁하고 있는 이곳을 찾았습니다.
네. 그 학교 비정규직 노조를 하시는데 어떤 일을 하시는데?
저는 학교에서 예전으로 하면 교무실에 있는 서무, 뭐 보조, 뭐 이런 거죠. 예전에는 그런 보조 딱지 달고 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노동조합을 만들고 이런 보조라는 수식어를 떼고 교무행정사라는 새로운 명칭을 얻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학생들의 뭐 학업과 선생님들의 수업을 지원하는 교무행정사로 비정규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런 쪽 열악하다고 좀 들었고.
네.
근데 이번에 뭐 출마하신 건 대단하신데, 그 구미 지역에 뭐 보시면 아시다시피 뭐 새누리당 일색인데, 뭐 거기 뭐 표 좀 얻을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새누리당 일당 독식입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19대 전 국회의원이 실제 성희롱 문제 내지 비리 문제로 이미 구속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새누리당에서는 어떤 누구도 그 한마디 사과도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실제 이러한 일당 독식의 구제를 견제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진짜 야당, 우리 국회의원을 바라는 그런 여론들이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신하고 좀 젊은 야권 대표 일꾼으로서 우리 국민 시민들에게 새누리당 기관의 부패 정치 이런 것들 심판할 수 있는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이번 선거 기간 동안에 젊은 후보답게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번에 그 총선 출마하신 거 뭐 자발적인 의지입니까? 아니면 주변에서 이제 이렇게 나가보라 해서 나오신 겁니까?
네, 저희는 비정규직 후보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직접 우리 노동 정치를 한번 바꿔보자 이런 결의를 모아서 그렇게 추천받아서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노총 조합원이기 때문에 민주노총 후보이고요. 지역의 공동투쟁본부의 민중 후보로 추대되어서 이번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아, 민중연합당이라 하셨잖아요.
네, 민중연합당입니다.
이게 원래 요번에 새로 생긴 당인가?
이름이?
예, 민중연합당은 새롭게
2월 29일 날
아, 그럼 전신은 뭐 있는가요?
창당한 정당입니다.
이게 아니면 새로 생긴 건가?
뭐 새롭게 민주노총, 농민당, 그 다음에 청년들이 만든 흑수저당이 만든 새로운
농민당하고 세계 예.
그러면 저 통합진보당 그거하고 관련이 있는가요?
진보정당입니다. 뭐 관련은 없죠. 새롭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또 다른 쪽에서 벌써부터 이제 뭐 흑색선인지 몰라도 뭐 통합진보당 관련 이렇게 해서 자꾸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그것도 정확히 해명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네. 그래서 민중연합당은 이번에 새롭게 우리 노동자들이 실제 정치를 한번 바꿔보자 해서 만든 비정규직 철폐 노동자당, 그 다음에 농민들이 직접 만든 농민당, 그 다음에 흑수저 청년들이 만든 실제 직접 정치를 한번 해보자고 하는 진보적인 우리 청년 노동자 농민들이 모여 만든 정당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목요일 날 기자회견 몇 시 어디서 하기로 하시죠?
11시에 시청 4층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예, 그때 또 많은 또 기자회견 질문에서 또 많은 얘기 나오겠고 질문 공세 펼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예, 뭐 분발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